안녕하세요, 오색다육입니다. 오늘 11월 22일 토요일 꿀별다육 유튜브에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다양한 아이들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관심 있는 아이들은 좌측 상단 번호로 찜 문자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식물은 남봉옥 금이에요. 6cm 풀분 안에 들어있고요. 1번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영상에서는 1번부터 39번까지 있는데 이외에도 남봉옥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연락 부탁드릴게요. 가격은 시중가보다 저렴한 7,000원으로 보내드릴게요. 다음 소개시켜드릴 식물은 97번부터 남봉옥 금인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린 남봉옥보다 알맹이가 좀 더 작은 아이예요. 크기를 한번 보시면 제 손톱만한 크기입니다. 가격은 4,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작은 아이들인 만큼 책상 위나 공간을 구애받지 않고 키울 수 있어요. 한번 보시면서 원하시는 번호 연락 부탁드릴게요. 세 번째 식물은 43번부터 시작하는 진노금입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7.5cm 풀분에 5cm 정도 되는 식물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붉고 푸른색이 잘 물든 선인장이고요. 이 식물은 뿌리가 없는 상태고요. 그대로 잘 두시면 뿌리가 건강히 자라나서 좀 더 이쁜 모습으로 될 거예요. 뿌리가 없고 수입한 식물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4,000원에 보내드릴게요. 한번 쭉 보시면서 찜 문자 부탁드릴게요. 43번부터 60번까지 준비한 진노금이고요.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식물은 64번부터 69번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나코 금이고요. 한번 보시면 사이즈는 12cm 풀분에 꽉 차 있습니다. 가격은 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전체 샷과 항공샷 보여드릴 테니 원하시는 모나코 금 번호가 있으면 찜 문자 좌측 번호로 부탁드릴게요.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식물은 멀로 철화입니다. 70번부터 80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를 보시면 13cm 포트에 심어져 있는 식물입니다. 가격은 5,000원으로 저렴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땡글땡글한 모습이 참 매력적인 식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쭉 한번 보시고 원하시는 아이 문자 부탁드릴게요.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 왼쪽부터 70번부터 80번까지 멀로 철화입니다. 여섯 번째 식물은 블루진이고요. 81번부터 83번까지 딱 3개만 준비되어 있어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크기는 14cm 풀분에 이쁘게 심어져 있습니다. 블루진 잎을 보면 색금이 정말 잘 들어있네요. 색금이 최상입니다. 블루진 마리아였고요. 문자찜 관심 부탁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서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이번에는 아카이선 글래머란 식물을 준비했습니다. 84번부터 87번까지 준비했고요. 크기를 한번 보시면은 크기는 14cm 정도 되는 풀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입장 상태를 보면은 붉은색이 정말 이쁘게 나와 있네요. 쭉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아카이선 글래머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이번에는 치와와금이에요. 번호는 88번, 89번으로 준비하였고요. 모습이 좀 다르게 보이는데 88번은 아직 다 활착이 안 된 상태예요. 그렇지만 오므려져 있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88번이 활착하면 89번처럼 되는 식물이랍니다. 현재 12cm 분에 심어져 있고요. 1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치와와금은 정말 색상이 정말 이쁜 아이니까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이번에는 저희한테 딱 하나 있는 90번 오팔리나금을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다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색상이 빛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이뻐요. 12cm 화분에 담겨 있는데 식물의 크기는 15cm가 넘어가네요. 이 크기를 아주 저렴하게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팔리나금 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 이번에는 91번, 92번으로 준비한 마리아금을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12cm 풀분에 있고요. 영상을 보시고 주문해주신 분들께 저렴하게 드리니 이번 기회에 한번 키워보세요. 마리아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제 컴퓨터 책상 위에 둔 사룡화라는 친구예요. 번호는 93번부터 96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드리고 있어요. 진한 녹색을 가지고 둥글둥글한 모습이 정말 이쁜 아이고요. 가격은 8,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크기는 8cm 분에 식물 크기는 대략 5cm 정도네요. 이쁜 화분에 심어서 책상 위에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만족하실게요. 그러면 위에서 보시고 찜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136번부터 139번이고요. 핑크 여왕 철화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철화 계열이 몇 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꾸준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식물이에요. 사이즈는 15에서 16cm 정도 되네요. 한번 네 가지 쭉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핑크 여왕 철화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철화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예요. 12,000원에 보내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사이즈는 한 17cm 정도 되고요. 높이도 보여드릴게요. 높이는 14, 15cm 정도 됩니다. 핑크 여왕 철화랑 비슷하지만 색상이 붉은 모습이 정말 이뻐요. 이름을 누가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들으면 모습이 연상되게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면 찜 부탁드릴게요. 블랙 캐시미어 철화였습니다. 14번째로 보여드릴 식물은 선라이징 철화입니다. 번호는 143번부터 146번이고요. 블랙 캐시미어 철화랑은 색상이 비슷할 수 있지만 목대가 좀 얇아가서 좀 더 아기자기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한번 사이즈를 재드리면 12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키우기에 부담 없는 식물이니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철화 말고 다육이를 보여드릴게요. 도감마리아라는 다육식물입니다. 화분 사이즈는 한 18cm 정도 되고요. 풀분에 딱 맞게 씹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에 아주 저렴하게 보내드릴게요. 148번, 147번 수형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다육식물 찜에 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마지막으로는 아브람씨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식물은 아마 저희 오색다육 네이버 스토어 초창기 때 올렸던 식물이고요. 아브람씨는 두들리아 계열의 식물이고 쭉 퍼진 모습 때문인지 제법 인기가 있었던 식물입니다. 번호는 149번부터 153번을 붙여놨고요. 8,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서 한번 마음에 드시는 아브람씨 선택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오늘 준비한 식물들은 여기서 끝났고요. 전체적으로 쓱 한번 보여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식물은 꼭 좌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50,000원 이상 구매 시 택배비는 무료고요. 이하는 택배비 5,000원 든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